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한길입니다. 최근에 와서 전한길이가 왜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가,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가 궁금해하시는 분들 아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공무원 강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침몰 위기에 있고 너무나 비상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이 제대로 방송만 해주었으면, 객관적인 보도만 했으면 저는 나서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요 앞에 영상에서도 언론의 편파 방송, 특정 이념과 특정 당에 치우치는 방송, 그래서 언론의 기능을 많이 상실해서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건들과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제가 가르친 수많은 제자들, 이백만 명 넘는 제자들에게 올바로 이 돌아가는 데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히틀러, 바로 괴벨스 같은, 그리고 레닌 같은 놈이 말했습니다. 거짓말도 계속하면 진실이 된다고. 요즘 언론이 행하는 행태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고 있고, 그래서 보다 강사로서, 학생 가르친 선생으로서 저는 오히려 욕먹어가면서도 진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침몰하지 않고 국민들이 단합해서 더욱더 강한 대한민국, 그리고 통합되는 국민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제목 그대로 이번 비상계엄과 탄핵정국의 원흉이 바로 선관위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때 알다시피 국회에 이백팔십 명의 계엄군이 들어가고 선관위에 더 많은 이백구십칠 명의 계엄군이 투입되었습니다. 다들 어리둥절했습니다. 어? 뭐 중앙선관위가 그렇게 문제가 많은가? 도대체 선관위가 왜? 선관위 부정선거 실제로 있었던가? 에 대해서 사실상 그 비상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은 사실상 선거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 당선됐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선관위의 문제에 대해서 나서게 되었을까? 저는 의구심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많은 자료를 조사해봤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찾아보면 갈수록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니, 대한민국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그 공무원이라면 당연히 비리가 있을 수 있고 또 부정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보통 상식적이라면 감사원에 감사를 받아봐야 되고, 또 뭐 북한의 해킹 위협이 있었다 치면은 국정원의 조사를 또 받아봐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감사원의 감사도 거부하거나 또는 방해하고, 국정원의 조사 역시 마찬가지로 비협조적이었고, 이처럼 감사받지 않고 감시받지 않는 절대 권력은 당연히 절대 부패하게 마련이죠. 그래서 이 부정선거에 관한 것 이미 알다시피 야당 국회의원도 의혹을 제기했고 여당 국회의원도 제기했고 심지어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이 부정선거만큼은 반드시 바로잡겠다고 계엄까지 선포하게 된 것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자 국회의장께서도 마찬가지로 국회에다 불러놓고 국민들에게 일어나는 의혹을 해소하지 못했지 않냐라고 따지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께서도 유튜브나 또는 뉴스 자료를 보시면은 선관위의 부정이나 채용 비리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자료들이 넘쳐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기 전까지는 뭐 선거에서 보통 떨어져가지고 억울하니까 부정선거다라고 주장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고, 또 일부 유튜버들의 음모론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갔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부정선거 의혹이 이십일 세기 선진 대한민국에서도 일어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전자개표 방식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또는 해커들에 대한 행태들을 보게 되면 어떤 통계를 조작하거나 그냥 자동 개표기에다가 쑥 들어가면은 이거 나쁜 마음 먹으면은 당연히 조작도 가능할 수 있는 건 아닐까라고 저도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해외에서는 그렇다면 선거와 투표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십니까? 일본, 대만, 캐나다, 독일 같은 이런 선진국에서도 놀랍게도 선거와 투표, 개표까지 모두 다 수작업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대만의 경우에는 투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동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선거 참관인들이 보는 가운데서 개표를 바로 합니다. 왜냐하면 투표함이 이동되면은 역시 부정을 저지를 가능성이 있고, 심지어 교도소나 또 해외나 또는 군부대에서도 마찬가지로 투표를 하게 되면은 이동하면은 부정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대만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 반도체 수출 일 등입니다. 아이티 강국, 디지털 강국 대만에서 왜 그렇게 수작업으로 다 하겠습니까? 투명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제목을 뭐랬습니까? 바로 전자개표하지 말고 우리도 대만처럼 좀 시간이 걸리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국민들 기다렸잖아요. 천천히 가더라도 반듯하게 정직하게 그렇게 진행하는 게 더 옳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필이면 오늘 촬영하는 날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인데요. 오늘 뭐가 밝혀졌냐 하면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때 왜 대통령이 국회보다 선관위에 더 많은 계엄군을 투입시켰는지 바로 경찰이 수사 과정에서 밝혀낸 문건이 나왔습니다. 즉 국정원에서 선관위에다가 대통령에게 보고한 내용이 공개됐다는 뜻입니다. 선관위에 대한 국정원의 보안 점검과 부정선거 관련 조사 비협조 사례가 나옵니다. 첫째, 점검 시간을 제한합니다. 또 점검 장비 제출도 기피했습니다. 점검 요청 자료도 삭제해버렸습니다. 북한에 해킹당한 메일 계정은 폐쇄해버렸습니다. 결국 선관위가 계속해서 국정조사를 거부한다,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통령께서는 어떤 기관으로부터 조사나 또는 감사를 받지 않겠다는 의혹 덩어리, 비리 덩어리라고 생각되는 이 선관위에 대해서 전면적인 강제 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리 사일구 혁명이 왜 일어났습니까? 바로 삼일오 부정선거에 대한 저항 아닙니까? 주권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국민의 저항 아닙니까? 여러분, 선관위에 한 번 더 요구합니다. 과연 선관위가 떳떳하고 깨끗하다면 왜 감사원 감사를 거부합니까? 왜 국정원 조사, 해킹 위협 있는 것에 대해서 조사하면 왜 거부합니까? 뭔가 챙기는 게 있고 뭔가 잘못이 있으니까 숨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럴수록 국민들의 의혹은 더 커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정선거 의혹뿐만 아니라 부모 찬스로 들어가고 가족 찬스로 들어가고 제자들 생각하면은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저는 선관위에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함께 지켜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많은 정치권에서 그리고 또 많은 국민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처럼 선관위에서 절대로 조작 가능성 없다, 없다라고 하지만 국민들은 지금 그걸 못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믿어달라면 누가 믿겠습니까? 저는 요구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대만처럼 전자개표가 아니라 수작업으로 진행해 보시죠. 우리 국민들은 전자개표보다 좀 늦더라도 천천히 하더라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비용이 더 들어간다면 국민들이 세금 기꺼이 낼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민주주의의 꽃, 선거, 내 주권 행사를 제대로 하고 싶고 소중한 한 표가 헛되지 않고 내 주인은 내가 뽑는다라는 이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을 지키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개표는 문제가 없다라고 계속 주장한다면 그놈이 범인이라고 모든 국민들이 생각할 것입니다.